뭔데 이렇게 시끄럽냐? 뭔, 뭔 차야 저거?
차요. 제네시스.
저 지칠공이지?
네.
형 차에 딱지 붙어있어. 아, 새끼 또 듣고 싶은 것만 듣냐? 어? 형 차에 딱지 붙었다고! 아이씨!
에?
딱지 붙었다고!
뭔 딱지요 또? 아, 진짜.
빨리 떼줘.
아니, 뭔 딱지가 붙었는데? 코딱지 붙은 거 아니에요?
아, 자꾸 듣고 싶은 것만 들어, 이 새끼 이거.
<laughs>
떼줘.
뭔데요? 뭔 딱지가 붙었는데요?
어. 아씨, 주차 스티커 붙어있어.
아, 진짜.
빨리. 야, 광택 내달라고는 안 하잖아.
아,
너 내 차 광택 낼래?
딱지 떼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압수입니다.
잠깐만, 너 지금 손가락질 했는데? 손바닥질해 빨리.
안녕하세요 여러분, <laughs> 고압수입니다.
고아.
와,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? 간단한 스티커 제거법과 그리고 타르 제거. 이제 좀 있으면 많이 더워지죠. 그래서 타르 제거 준비했습니다. 네,
아, 왜 내 차에다가 또 주차 위반 스티커를 붙여가지고.
저희 샵에 이런 거 붙어서 많이 오세요.
셀프 세차장에도 많이 오세요.
네, 세차장에 오셔가지고 이제 이거 어떻게 떼냐 이제 이런 거 저희한테 물어보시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를 했습니다. 준비물은 간단해요. 뭐냐? 타르 제거제. 네, 타르 제거제랑 그리고 원래는 플라스틱 헤라로 하는데 없으면은 이렇게 카드.
못 쓰는 카드 쓰시면 돼요.
네, 지갑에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. 어떻게 하냐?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잘 보셔야 돼요. 이거를 적당량을 이렇게 분사를 해줘요. 분사를 해주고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줍니다.
갑자기 너무 잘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불릴 시간이 필요해요. 왜냐면 이게 반응을 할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.
저 종이를 불리는 거예요?
그렇죠. 종이와 이제 밑에 접착력이 있는 스티커 그 부분을 불리기 위해서 해줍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해주셔야 될 거는 카드에는 정말 뻣뻣하게 먼지도 많이 묻어있고 그래요. 타르 제거제로 카드에다가도 한번 뿌려줍니다. 이제 어느 정도 뿌린 것 같아요.
아, 냄새.
아, 이게 냄새가 굉장히 심해요. 석유 냄새라고 해야 되나? 등이 방식입니다. 이렇게 끝이 떨어지면은 그냥 이렇게 쭉 빼주시면 돼요.
이게 조금 끝을 이렇게 탁 해서 떼면은 어느 정도 떨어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떼다 보면은 이렇게 남게 되겠죠. 이제 이 부분은 이렇게 천천히 긁어주면서 떼시면 됩니다. 잠깐, 초강력이다 이거. <laughs> 아, 보이시나요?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떨어집니다.
아, 욕하고 싶다.
네, 이렇게 잘 떨어져요.
상처 남지 않나요?
아, 안 남습니다.
나중에 확인해서 상처 나면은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.
이렇게 떼주시면 돼요.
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제 뭐 요런 데 이렇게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.
깔끔히 떨어지죠.
그거 좀 유의해 주시고요.
그쵸? 네.
그리고 이거 있는 상태로 와이퍼질 하시면 여기 와이퍼 고무에 <laughs> 저 종이 다 껴요.
맞아요. 답도 없습니다.
네, 유리가 좀 더러워집니다.
맞아요. 계속 떼보죠.
오,
기술자. 지렸다.
오, 이거 붙인 지 얼마 안 돼서 그럴 거예요.
와, 지렸다.
이렇게 하면 깨끗하게.
네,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근데 이거는 붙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뭐 비 맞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떼려고 하다가 조금씩 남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는 더 빨리 떨어지겠죠, 이거보다.
저기, 저기요, 저기 접착제 남은 건 안 지워져요? 걸레, 걸레로 빨리 닦아서 마무리 한 번 더 해줘야죠.
아, 그래도 접착제가 조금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마무리를 또 깔끔하게 해주셔야 돼요. 똑같이 타르제거제 뿌리시고 다음에 걸레로 살짝씩만 문대문대 해주시면 깔끔하게 지워지겠죠.
상처 생긴 거 아니에요? 와.
아, 무슨 또 상처.
어, 유리창 이렇게 떴어요, 하얗게. 어떻게 된 거예요, 이거? 어떻게 할 거야?
이렇게 하고 하얗게 떠요. 그러면은 네, 그러면은 이제 세차를 하시면 되겠죠.
진짜 떠요?
네.
그럼 세차해줘요?
다음 타르로 넘어가죠. 네, 이제 타르제거 할 건데 타르 제거는 굉장히 간단해요. 뿌리고 흘러내리면 닦으면 돼요.
타르는 왜 껴요?
도로에 아스팔트가 깔려 있어요. 아스팔트에 그 타이어랑 아스팔트랑 맞닿으면서 뜨거운 열이 발생하겠죠. 그래서 아스팔트에 있는 게 탁 튀면서 타르가 발생하는 겁니다.
검은 반점들이 이제 좀 많이 보여요.
그쵸.
예, 그게 이제 타르라고 보시면 되고.
타르는 제거를 할 때 항상 세차 후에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왜요?
왜냐? 도장면에 이물질들이 묻어 있는데 그거를 그냥 타르 제거제를 뿌리고 지워버리면은 이제 더 많은 스크래치를 유발을 하고 도장면에 swirl mark가 그대로 생기겠죠. 그래서 세차 후에 깔끔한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
그리고 세차하기 전에 하시면 이게 타는지 아니면 물때인지 뭔지 구분이 안 돼요.
그렇죠. 맞아요.
웬만하면 지우고 나서 해주시고요.
그리고 검은색 차는 자세히 보면은 검은 색깔로 보이는 게 아니라 타르가 약간 갈색으로 보여요. 네, 자세히 보셔야 돼요.
음,
핸드폰 엘이디를 켜고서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갈색깔로 보여요. 네.
그냥 안 지우면 안 돼요? 검은 차는?
해주시는 게 더 낫겠죠? 네. 한번 바로 제거해보죠.
네, 바로 지울까요?
타르 제거제는 어떤 거를 이용하셔도 다 똑같습니다. 네. 요즘 성능이 너무 좋아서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이렇게 타르가 있죠? 굉장히 많이 껴있어요 지금. 타르 제거제를 분사를 해줍니다. 분사를 하고 기다려요. 이렇게 지금 녹고 있어요. 보시면 보이시나요? 이 카메라에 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녹고 있어요. 이렇게 타르들이 있는 부분에 걸레로 해서 닦아주시면은 깨끗해요. 깔끔하게 지워지겠죠. 그리고 닦으실 때 힘 줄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살짝만 이렇게 가면은 다 지워져요. 네. 이게 만약에 안 지워진다 그러면은 철분을 한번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.
근데 너무 오래된 것들은 타르 제거제 뿌려도 잘 안 나가는 것들이 많아요. 그런 거는 뭐 클레이바나 아니면 뭐 광택 작업을 통해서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.
네, 오늘 타르 제거 이렇게 해봤고 이제 곧 있으면 여름이 올 것 같아요. 너무 더워요.
죽을 것 같아요.
<laughs> 땀이 막 그냥 폭포수처럼 막 떨어지는데 여러분 진짜 세차하실 때 좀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쉬시면서 하시고 꼭 항상 세차는 즐기시면서 건강하셔야 됩니다.
네.
네.
즐길 수 있어요?
그럼요. 세차는 즐기면서 해야 됩니다.
지금 못 즐기잖아요.
직업이잖아요. <laughs> 오늘 타르제거 영상 여기까지였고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고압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압수였습니다.
고압수였습니다.